안녕하세요. 오늘은 롯데캐슬 르웨스트 지하철역까지 전용 지하 통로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에스컬레이터 타고 내려가고 있는데요. 왼쪽과 오른쪽에서 나오게 되는 거죠. 집 앞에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오면 좌측이나 우측으로 보이는 통로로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려오는 시간 고속 엘리베이터보다 더 빠른데 에스컬레이터로 내려가는 시간 비슷하게 보시면 집 앞에서 문 앞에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전용 통로로 지하철역까지 걸리는 시간을 알아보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마곡 대장이고 최고급 자재로 대부분 수입산 자재를 썼어요. 독일산 마감재 많이 들어갔고요. 그래서 4년 전 분양 당시에 그때는 생활형 숙박시설이었습니다. 그때 분양 당시 분양가인 8억에서 18억, 4년 전 분양가 그대로 제 오피스텔로 재분양을 하는 겁니다. 생활형 숙박시설들이 이제 정부에서 이행강제금 부과 등 세제 혜택도 다 날려버렸잖아요. 그래서 전국에 이제 생활형 숙박시설들이 다 난리가 났는데 이 마곡 롯데캐슬 르웨스트는 아시다시피 전국 유일의 특혜단지입니다. 보통 생활형 숙박시설들은 주차 대수 확보를 오피스텔의 기준치보다 적기 때문에 정부에서 오피스텔로 허가를 용도 변경을 시켜주려고 해도 힘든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이 마곡 르웨스트는 당연히 여기도 이제 자체적으로는 주차 대수 확보가 안 돼 있어요. 오피스텔 기준치만큼. 그런데 그 외부 주차 공간을 확보한 걸로 퉁쳐줬습니다. 그 엄청난 특혜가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어찌됐든 오피스텔로 용도 변경이 이루어졌으니까 롯데에서는 이제 다시 나온 호실이나 기타 생숙 수분양자분들 중에 거부하신 물건들, 그런 이제 호수 다시 나온 것들을 오피스텔로 재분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다시피 마곡 대장 위치에 지하철로 이제 전용 통로로 연결이 되어 있고 지금 걸어가고 이제 2분 30초 지나고 있습니다. 8억에서 18억 정도 즉시 당연히 지금 준공이 돼 있으니까 즉시 입주하실 수 있고 할인 분양이 호실마다 다르지만 할인이 어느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풀옵션 무상으로 들어가고 선물도 계약 축하 선물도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마곡나루역까지 가고 있어요. 마곡나루역은 아시다시피 두 개 호선이 지나가는 더블 지하철역 되겠고요. 이 마곡나루역은 아니지만 그 뒤쪽으로 마곡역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롯데캐슬 르웨스트는 트리플 역세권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 중에서도 마곡나루역까지는 지금 화면으로 보고 계시는 전용 통로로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지하로 이제 다니기 때문에 전혀 상관이 없는 전용 통로로 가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굉장히 지금 제가 천천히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주변을 다 보면서. 그래서 뭐 아침에 저쪽에 이제 코엑스 마곡 지하가 보이네요. 빨리 걸어가신다 그러시면 지금 나오는 시간보다도 훨씬 뭐 한 1, 2분 정도는 더 단축해서 지하철역을 이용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이쪽 마곡나루역 쪽은 이제 공항철도가 지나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행이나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 아니면 여행업이나 지방 출장이 잦으신 분들, 그런 분들이 이제 선택하기에 굉장히 좋은 이제 롯데캐슬 르웨스트가 되겠고요. 왜냐하면 이 롯데캐슬 르웨스트 말고는 이 마곡의 대단지 아파트라고는 엠벨리밖에 없거든요. 엠벨리밖에 없는데 엠벨리는 좀 굉장히 노후화가 이미 많이 진행이 됐고, 그리고 마곡은 이제 아시다시피 더 들어갈 아파트 지을 땅이 없기 때문에 괜찮은 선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롯데캐슬 르웨스트 생숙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피스텔로 전용이 용도 변경이 됐기 때문에 아파트가 아니고 공동주택이 아니고 집합 건물인 오피스텔입니다. 물론 근데 발코니는 또 있어요. 이 단지는 굉장히 좀 독특합니다. 발코니가 있어요. 다른 오피스텔과 다르게 서비스 면적이 있고, 어찌됐든 오피스텔이긴 하지만 뭐 아까 말씀드린 뭐 여행을 자주 한다거나 출장이 잦으신 분들, 그런 분들 굉장히 좋은 선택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곡의 롯데캐슬 르웨스트 지하 통로를 한번 둘러보셨습니다.